저는 밴쿠버에서 어학연수를 했거든요. 그래서 솔직히 처음에 전화영어 얘기 들었을 때, 야, 그거 하루에 10분 그거 해가지고 그게 뭐 공부가 되겠냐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이제 결혼해서 아이가 생기고 보니까는 막 어릴 때부터 다른 애들은 다 막 뭐 영어 유치원도 보내고 뭐도 보내고 하더라고요. 예. 근데 저희는 아이가 원치 않는데 딱히 막 공부를 막 시켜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은 없었어요. 그리고 제가 캐나다에 있을 때 제일 하고 싶었던 게 외국인 친구 만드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저희의 목적은 아이에게 어떤 영어를 가르쳐야 되겠다 이런 거보다는 그냥 외국인 친구 한 명 만들어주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지금 저희 큰애가 5학년이거든요. 근데 얘가 지금 전화 영어 한 지 이제 한 5년 정도 됐어요. 예, 그래서 한 5년 정도 됐는데 하루에 10분씩 5년을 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이건 한번 보셔야 돼요. 서우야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자, 영자신문이거든요. 영자신문도 있고요. 너 요즘 보는 책 줘봐. 뭐야? 요런 소설책 같은 거 봐요. 요런 소설책. 영어로 돼 있는 소설책. 자, 이거 중에 서우야, 타임즈 영어 중에 이거 한번 읽어봐. 요거 한번 읽어봐.
Overdue book. There is a library in a small town in Pennsylvania, the United States. Recently, a package arrived there. In the package, there was a library book. It was 50 years overdue. In 1971, a girl borrowed the book. She moved to another city, but she forgot to return the book. So she returned the book 50 years late. The package also had $20 in and a letter. This money is for the overdue fines, the person wrote.
너 이거 뜻은 알아?
음.
<laughs> 이거 학교 선생님이, 영어 선생님이 얘한테 그 영유 다녔냐고 물어봤대요. 근데 사실 영유는 고사하고 얘는 영어 학원도 안 다녀요. 영어 학원도. 얘네 반이 30명이 있는데 30명 중에 영어 학원 한 번도 안 다니는 애가 딱 2명 있대요. 얘하고 다른 친구 한 명하고. 학원도 안 다녀요. 그냥 집에서 전화 영어만 딱 하루에 10분씩 하거든요. 예. 근데 그 하루에 10분이 이게 1년, 2년, 3년이 쌓이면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거를 얘를 보고 제가 느껴요. 솔직히 말하면 저 밴쿠버에서 돈 많이 쓰고 어학연수 하고 왔거든요. 제가 갔다 온 거보다 지금 얘가 더 잘해요. 예. 이거 뒷광고도 아니고요. 앞광고도 아니에요. 저 돈 내고 그냥 하는 사람이거든요. 이거 진짜 하루에 10분에서 뭐 되겠어 하시는 분들은 꾸준히만 하시면 어학연수 밴쿠버 저 갔다 온 거보다 더 큰 효과 보실 수 있어요. 예. 꾸준하게 하세요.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하시면 진짜 큰 효과 있습니다. 저 돈 주고 하는 사람이에요. 광고 아닙니다.